네, 이번 시간은 핫이슈 차트 시간으로 오랜만에 국장 종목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하이닉스인데요. 하이닉스 오늘 드디어 60만 원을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100만 원 얘기가 스물스물 나오고 있죠. 과거 에코프로비엠의 시간과 비슷한 구간이 왔다라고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6개월 내에 최소 72만 원, 그리고 최대 100만 원까지 찍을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장은 뭐 난리도 아니죠. 4천은 그냥 우습게 넘어버린 상황이고요. 그리고 과거를 한번 돌아보면요. 과거에 전국민 무지성 매수대회가 열렸었죠. 2023년 초부터 6개월 정도 진행된 에코프로비엠을 무지성으로 매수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알고 넘기는 그 시한폭탄이었죠. 그래서 무지성 덮어놓고 매수대회를 열었던 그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는 이제 꼭지를 잡을까봐 벌벌 떨면서도 포모를 견딜 수가 없죠. 포모를 견딜 수가 없어서 한 번쯤은 매수를 했던 그런 종목이죠. 지금 하이닉스에 그런 시간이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다른 종목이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 하이닉스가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에코프로비엠하고는 약간 다르죠. 그래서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엄연히 다른 케이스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대형주가 두 달 만에 두 배가 지금 됐거든요. 두 달 전에는 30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배가 됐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맞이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판이 완전히 뒤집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2000년대 말에 삼성전자가 엄청난 이제 랠리를 시작을 했는데 그때와 비슷한 구간이라고도 볼 수 있죠. 하지만은 이제 속도 면에서 비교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기관과 개인이 무차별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은 잠시 빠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관의 리포트에서 목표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고요. 개인은 이제 포모에 못 이겨가지고 비싸도 어쩔 수 없이 담는 그런 모양새예요. 불과 2주일 만에 가격이 10만 원이 올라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10만 원 더 비싸게 어쩔 수 없이 주고 사야 하는 그런 상황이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두 달 만에 시총이 두 배가 됐죠. 200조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쯤 되면은 이 전원주식 얘기가 이제 생각이 나는데요. 하이닉스 2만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게 100만 원을 가면 국장에서도 이제 50배를 만드는 그런 것을 실제로 지켜보는 그런 상황이 온다라는 거죠. 그럼 하이닉스가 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 모멘텀을 한 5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AI 수요죠. 수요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저 데이터 센터는 뭐 하루가 다르게 조 단위로 지금 투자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죠. HBM도 수요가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이닉스가 HBM 시장 점유율이 50% 이상이 된다고 하니까 뭐 거의 one pick, 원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2025년 매출 비중이 D램 전체의 45%까지 확대됐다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기록적 분기 실적을 달성했다 라는 것도 굉장히 인상이 깊고요. 영업이익이 뭐 거의 2배 가까이 증가를 했으니까요. 그리고 애널리스트의 목표가도 지금 대폭 상향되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점점 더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그다음에 아마존 이런 이제 굵직굵직한 기업들, 그리고 오픈AI까지 이런 글로벌 기업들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확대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굉장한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글로벌 메모리 시장이 슈퍼 사이클에 진입을 했다. 그리고 공급이 제한되는 동시에 수요는 폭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코스피까지 날아가고 있어서 뭐 올라가지 않을 수 없는, 그래서 안 올라가면 이상한 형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BM4라는 거는 현재 AI 데이터 센터용 최고급 메모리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역폭이 2TB 이상이고요. 12에서 16층 스택, 그리고 8에서 11기가 BPS의 핀 속도 등을 지원하는 게 특징이죠. 현재 하이닉스가 HBM 시장 전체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은 삼성전자와의 기술력 차이는 추격이 가능한 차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여러 가지 이제 기술 면에서 차별화하면서 뭐 따라잡는다, 뭐 이런 자료가 나와 있어요. 자료상으로는. 하지만 실제로 반도체 부문은 실적 면에서도 이미 앞질러 가지고 따라잡기 힘든 형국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ER마저 낮은 상태죠. 대표를 보시면요. 삼성전자하고 이제 하이닉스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삼성전자는 반도체만 만드는 종목이 아니죠. 그리고 하이닉스는 이 반도체 메모리만 전적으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뭐 휴대폰이라든지 일반 가전이라든지 이런 게 합쳐진 시총이고, 그게 이제 657조고, 하이닉스는 오로지 반도체죠. 그래서 이게 450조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당기순이익 비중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보면은 한 60%가 됩니다. 그럼 오히려 시총은 하이닉스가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순이익 면에서도 상당히 많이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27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50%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현재 PER도, 단순 PER도 하이닉스가 오히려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비해서도 오히려 저평가가 됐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초호황기에 진입을 했다라는 거고, 계단식 수요 증가로 선주문 후생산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떤 분위기에서 최대 수혜주는 SK 하이닉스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바로 이 구속력 있는 장기 공급 계약이 굉장히 믿을 만한, 믿고 투자할 만한 그런 이제 종목으로 떠오르고 있는 거죠. 과거에 이제 삼양식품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100만 원 얘기가 나올 때 한 이제 50만 원 정도 넘어가면서 100만 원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냥 뭐 꿈 같은 얘기로 치부해 버렸죠. 하지만 이게 100만 원 넘어서 160만 원까지 갔단 얘기죠. 지금 이제 조정을 받아가지고 130만 원대예요. 그런데도 이제 PER이 30이거든요.
그렇게 따져보면 영업이익률이 정말 높은 하이닉스가 지금 PER이 11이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저평가가 됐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라면보다도 지금 PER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현재 하이닉스 상황은 과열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간에 주가가 지금 올랐기 때문에 과열이다, 꼭지다, 여기서 사면 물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건 굉장히 단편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저평가 기간 동안 계속적으로 연구를 하면서 기술 발전을 했죠. 그래서 결국엔 이제 메모리 쪽에서는 탑이 됐어요. 그래서 이 기술 발전으로 인한 해자가 지금 만들어진 상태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서 이제 계약 실현이 점점 뉴스로 많이 나오게 되면서 이게 이제 가시화가 된 것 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연구를 하면서 삼성전자를 HBM 쪽에서 앞지르면서 이미 예고됐던 그런 상승이다라고 결론을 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차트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 현재 차트의 각도나 이런 거는 굉장히 과열이다, 과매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유지가 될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제 팔란티어의 모습을 따라갈 공산이 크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이제 그 미국 주식을 주로 하시니까 팔란티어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가 120달러를 찍었을 때도 뭐 꼭지다, 뭐 고평가다, 과매수다 얘기가 많았지만 결국엔 이게 200을 넘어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2월 달부터 4월 달까지 시장 전체가 외부 변수로 인해서 추락을 했던 시기, 요때를 이제 제외를 해놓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랑 여기를 이제 이어보는 거죠. 이어본다면은 결국에는 125를 찍고 약간의 풀백이 나온 다음에 바로 또다시 이렇게 랠리가 이어졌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팔란티어의 주가를 달러긴 하지만 이걸 이제 반으로 나눠서 60으로 본다고 봤을 때 결국에는 100만 원까지 이런 식으로 하이닉스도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조정이 온다면 오히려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이렇다 할 조정은, 큰 조정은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슷한 모양으로 100만 원까지 저는 실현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핫이슈 차트 시간으로 오랜만에 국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이죠. SK 하이닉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